솔직히 현재 의혹 나올 수도 있어. 왜냐면 브롤도 이 정도로 캐릭터 많은 사람은 없을걸? 그치? 야, 이 밑에 애들 조심. 얘네. 잡아봐.
어디?
오, 두 명이 생겼다.
어! 잡았어.
누굴 잡아? 네가 잡혔는데?
어! 근데 잡았었어, 한 명.
그래?
너무 약하다, 근데 얘가 파워 일이라서. 두 번 먹고 죽으면 어떡해.
아이씨.
우리 상자를 먹어야지.
아니, 상자 먹을 수가 없어.
오.
내가 은근히 얘를 잘해.
어떡해.
알아, 알아. 보여.
살려줘!
어, 나도 죽었다. 이씨. 아, 그것 좀 안 하면 안 돼?
포커스 좋아했잖아.
아니, <laughs> 근데 이, 이 맵에는 안 어울리는 건 너도 알잖아. 되게 큰 맵에를 해야지, 얘는. 큰 맵에 좋은 앤데.
그러면. 엘프리모. 이거 무조건 우리 거다. 싸우자, 싸우자, 싸우자. 싸웠다.
내가 너 잡았어.
상자 무조건, 저거 무조건 우리 거야, 알지?
화이팅, 화이팅 죽여.
가자, 가자, 가자. 야, 개쎄. 여기 위에 또 있어, 상자. 나 따라와줘.
근데 나도 도와줬어. 인정?
잠깐만. 위에 있는데, 어? 뭐야. 저기 있어, 지금.
나 따, 나 다른 거 먹었어.
엘프리모.
개웃기네.
야, 안 돼! 아!
내가 도와줘서 계속 너 사는 거야. 너가 앞에서 몸빵을 하고 뒤에서 뒷방을 하고. 여기 무적이다. 벽 뒤로 숨어서 내가.
엘프리모.
양아치다, 양아치. 무적이다, 무적. 독주다, 독주. 어머머.
엘프리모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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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대지 마. 죽겠다.
어!
내가 살렸다. 인정? 씹 인정.
여기 있다.
내가 죽였어, 걔도.
위에 있어, 위에 있어, 위에.
그니까 내가 죽였어. 내 그걸로. 내 궁으로 죽인 거야. 야, 야, 왼, 오른쪽 조심.
<laughs>
오른쪽에 있어.
어차피 이겼는데, 이거? 한 번, 내 주방 펀치 한 번 맞고 죽는데?
<laughs>
엘프리모.
봐봐.
네.
너 거지 같은 캐릭터 하다가 엘프리모 하니까 딱 괜찮잖아.
엘프리모 가져갔잖아.
어? 아니, 그게 아니라 비, 비는 진짜 좋은 캐릭터인데 내 말은 이 맵에서는 이런 몸빵 애랑 나처럼 벽을 넘나드는 나, 내 이 틱 아니면은 그 뭐냐 다이어마이트?
재밌는 컨셉을 하는데? 다이너마이트.
어, 그런 애랑 너처럼 너 같은 애랑 로사 같은 애들이 몸, 몸빵을 해줘야지.
여기 안 또 있다. 근데 엘프리모 진짜 상자 먹기 진짜 편하다.
어, 상자 먹기 진짜 좋아. 야, 왼쪽에, 아! 아씨, 깜짝이야.
저, 빼, 빼.
얘네들은 숨어있다가 잡을 수 있어, 할 수 있어, 잘했어.
또 있다! 맞다, 맞다! 아이고. 상자도 우리 거. 우리 거.
뭐가?
빼, 빼.
야, 위로 올라가자. 저기 위에 애들 있다. 어, 나 꼈어. 아씨.
아, 조심, 조심해, 조심해. 지금 쏜다.
오, 불이었어, 불 심지어.
나 빼자, 빼자. 내가, 내가 먹을게.
예.
뒤로 빼, 뒤로 빼. 이거 봐. 너 갔으면 죽었을걸, 이거?
너랑 피 비슷한데? 지금.
아니야, 나 피가 많이야. 나 방금 오천 달았어.
아. 내 궁이 좀 지려, 그치? 궁이 따라가면서 죽이자.
에, 프리모.
오, 내 궁조합 지렸대요. 내 궁 봤어? 궁 봤어? 야, 내 밑에 다이너마이트 있어. 야, 거간 잡아놨어. 잡았어? 못 잡았어?
아니, 지금 돌아오고 있어. 저 먹자. 먹어, 먹어.
어, 태어났다, 누구. 조심.
아이, 진짜, 씨.
어, 내가 죽였어. 한 명.
천천히, 천천히.
위에도 애들 있다, 조심. 아, 저거 뺏기면 안 되는데. 우리 건데.
아우, 쟤 언제까지 가는 거야?
어떡해. 야, 너가 죽었어. 어떡해.
천, 천천히, 천천히. 어.
오, 야, 내 궁 지렸다, 방금.
한 번.
오, 야.
됐어, 오케이.
와, 나 레전드인데? 리얼? 야, 이런 걸 방송해야 되는데? 야, 너 목소리 나와도 되면 방송하려나, 지금. 딱 방송 필이야.
음소거, 음소거할게, 지금.
어?
음소거할게.
안 돼. 목소리 들으면서 해야.